어, 이거 쭉 그리면 되는데.
음, 약간 치마 길이 이거는. 음,
여기 길이 방향. 중심선. 어, 마네킹의 중심을 그리는 거고.
음. 아, 허리요?
아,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를
네, 바디 한 가운데.
아,
우리가 이게
얘가요?
이 선이 바디 중심선.
음, 음.
이게 엉덩이선.
아, 어,
여기서 지금 여기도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좀 틀어지더라도 요 선이 있으니까 요걸 맞춰줄까.
음,
직각을, 직각자.
와우!
오, 없죠. 어, 다행이다.
이게 사실은 실 찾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너무 어려워가지고
실을 찾는 방법이요?
<laughs> 실을 빼거나 핀으로 이 선을 진짜 찾는 거야.
아,
경사가 한 줄이 쭉
헐.
오, 장난 없겠는데?
가는 근데 별로 의미가
와.
헐.
뭐.
시, 이 실을 빼서 선을 만드는.
이건 어 직선 수직을 만드는 진짜 수직이네.
어, 그러면 이제 그게 진짜로 경사 방향이냐 아니냐를 보는 거지.
와.
이걸로 할게, 이거.
네.
X. 어, 이제 하나 더 그려주시면 돼요.
이거를요?
음, 음.
똑같이?
어, 똑같이 하나. 근데 하나는 앞판이고 하나는 뒷판.